안녕하세요. 기타 쉽게 알려주는 남자 오브리킴입니다. 자, 오늘은 가장 기초가 되는 튜닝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튜너기라고도 하죠. 그래서 기타를 옛날에는 이제 이런 튜닝기가 없었을 때는 대체적으로 요렇게 맞추는 거 혹시 보셨나요? 뭐 이렇게 하다가 에이 모르겠고 마지막 이렇게 <laughs> 한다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돌리고 하면 상당히 멋있어 보였잖아요. 여튼 그렇게 튜닝기가 없었을 때는 그런 식으로도 맞췄습니다. 아니면 피아노를 친다든가 뭐 피아노의 어떤 음을 쳐서 그 음을 이렇게 맞춘다든지 하는 방식이었는데, 이제 대부분 기타의 튜닝기가 없으면 대부분 기타를 치기가 힘들 정도로 이게 익숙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좀 쉽게 다룰 수 있는지, 그리고 여기에 숨어 있는 비밀은 어떤 거 있는지 한번 오늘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튜닝기는 가격은 뭐 2, 3만원대부터 해서 10만원 넘어가는 것도 있고요. 상당히 가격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자, 여러분들이 뭐 좋은 걸 사셔도 되고 수준에 맞는 걸 사시면 되겠습니다. 이 튜닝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일단은 그 알파벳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제가 적어 두겠지만 기본적으로 도레미파솔라시도를 그 알파벳으로 C, D, E, F, G, A, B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미라고 하면 미가 뭡니까? C, D, E, E가 미가 되는 거예요. 미. 그러면 파가 뭐냐 이라면 C, D, E, F, 파는 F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느 정도 처음엔 좀 헷갈리다가 시간이 지나면 뭐 G는 뭐야 이러면 솔, 이렇게 B는 뭐지? B, B는 뭐야 이러면 이제 그건 이제 도레미파솔라 C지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튜닝기를 잘 이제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기 나와 있는 이 알파벳이 의미하는 바가 계이름을 상징하는 거다라는 거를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체적으로 어떤 음을 쳤을 때 요거는 이제 진동형 방식이에요. 보통은 이제 진동 방식과 이제 소리를 수음을 하는 방식이 있는데, 수음을 하는 방식은 요즘 이제 소리 수음을 하는 방식은 많이 사라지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라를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소리 수음하는 방식이면 제가 이걸 치면 이 튜닝기에서 소리를 마이크가 있어 갖고 그 소리를 듣고 checking을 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진동을 잡아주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집게를 가지고 기타의 헤드, 여기가 기타의 헤드거든요. 요 부분을 이렇게 끼워줍니다. 이 끼워주면 이걸 어떤 음을 쳤을 때 기타에서 진동을 잡게 돼요. 그래서 이제 소리를 이 어떤 음인지를 알게 되거든요. 그리고 치다 보면 이게 먹통이 될 때가 있어요. 먹통이 된다는 것은 뭐 어떤 음도 못 잡을 때가 있거든요. 특히 저음 부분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럴 때는 한 번 더 이렇게 자리를 바꿔준다든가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한번 기타 튜닝하는 법부터 제가 하는 요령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쪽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처음에는 6번 줄입니다. 6번 줄은 E라고 해서 미음이죠. 그럼 E가 나와야겠죠. 이거를 먼저 튕겨요. 튕기면 여기서 이 줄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요 가운데로 가는 게 대부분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6번 줄을 할 때 요걸로 돌리지 마시고 요 줄이 내가 치고 있는 줄의 줄감개에 위치하는 데랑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막 실컷 했는데도 안 돌아갈 때가 많이 있다 할 때는 대부분 다른 줄을 돌리고 있을 때가 많아요. 튕기죠. 그런 다음에 요 위치를 보면서 이렇게 조금씩 돌리면 그 잔향이 우리 귀에는 들리지 않지만 그 잔향이 계속 남아있어요. 진동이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치면서 돌리는 게, 막 이렇게 치면서 돌리는 게 아니고 한번 치고 충분히 돌릴 시간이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 가운데를 이렇게 떨어뜨려 볼게요. 이러면 이렇게 계속 바뀌죠. 그리고 여기 하시다 보면 D가 아니고 이제 D 다음에 무슨 짝대기 표시가 이상한 게 나올 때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D와 E 사이에는 D 샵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D 샵이 이렇게 나오면 여기 보면 D 옆에 뭔가 하나가 더 있죠. 이거는 D보다는 좀 높은 샵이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럴 때는 좀 더 올려주셔야 돼요. 과감하게. 그래서 한번 치면서 천천히 돌려주시면 돼요. 자, 6번 줄 E죠. 그 다음 1번 줄도 E거든요. 그러니까 6번 줄과 1번 줄은 같은 미로서 E를 찾으면 돼요. 한번 같이 해볼게요. 이렇게 올리죠. 가운데로 오면 녹색으로 바뀝니다. 튜닝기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보통은 그래요. 그래서 맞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같은 음이죠. 이쪽에 harmonics를 나중에 배우게 되더라도 같은 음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 줄을 한번 해볼게요. 5번 줄은 A라는 음이죠. 라입니다. 그리고 이걸 튕기고, 라는 이제 헷갈리지 않아요. 대부분 6번 줄하고 4번 줄을 위치를 헷갈리시더라고요. 5번 줄은 여기 있죠. 당연히. 자, 여기 좀 떨어져 있잖아요. 이거를 조금씩 올리시면 돼요. 소리가 안 나도 이 진동계는 계속 잡고 있습니다. 근데 약간 이제 올라갔다 왔다리 갔다리 하지만 너무 디테일하게 퍼펙트하게 맞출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이런 얘기를 해요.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침이 위로 올라가 버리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된다. 최소한 밑에서 위로 치는 것까지만 하시는 게 좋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뭐 일리가 있는 말이고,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 너무 디테일하게 잡고 싶지는 않고 편안하게 하는 편입니다. 이 튜닝기가 왜 그러냐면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한다고 한들 무슨 의미가 있느냐. 튜닝기도 어떻게 보면 진동이고 기타라는 그 자체가 진동으로 잡기 때문에 100% 정확할 수는 없어요. 어느 정도만 맞으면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귀로 판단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에는 뭐가 되죠? E, A, D가 되죠. D는 레를 상징하거든요. 이렇게 쳤을 때 어떻습니까? 또 낮죠? 그러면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예요. 요령을 한번 치고 천천히 올리라는 얘기예요. 네. 이렇게 하면 맞고, 그 다음엔 G가 되는데 3번 줄이 G죠. 밑에서부터 1, 2, 3이니까 3번 줄이 G죠. 근데 G를 여기로 잡으시면 안 돼요. 여기 헷갈리지 말고 이 줄을 쭉 따라가 보면 끝이에요. 그래서 3번 줄을 튕기면서 따라 하시면 돼요. 3번 줄 D. 지금은 맞네요. 일단 일부러 한번 내려볼게요. 자, 이런 실수가 있습니다. 제가 4번 줄을 치고 3번 줄을 돌리니까 당연히 이상하게 나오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줄을 치는지 좀 헷갈리지 않도록 잘 보셔야 돼요. 3번 줄. 지금 F로 되어 있는데 뭐라고요? G까지 올려야 되죠. 친 다음에 F# 계속 이렇게 올려도 돼요. 줄 안 끊어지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G까지 올렸죠. 자, 그 다음에 2번 줄은 B죠. 2번 줄에 딱 손을 겨냥하고 2번 줄에 요거를 잡은 상태에서 튕겨요. 좀 떨어져 있죠? 이렇게 올려주시면 맞겠죠. B. 그 다음에 1번 줄은 뭐죠? E죠.
네, 아까 맞췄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게 평상시에 줄을 끼워 놓고 스탠다드 튜닝, 즉 기본 EADGB를 한 사람들은 상관없는데 줄을 계속 내리기도 하고 올리기도 하는 사람들은 줄이 이렇게 맞춰 놓으면 또 늘어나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요렇게 줄을 이렇게 해서 최대한 줄을 늘리세요. <clears throat> 이렇게요. 좀 과감하게 bending 한다는 느낌으로. 그럼 줄이 좀 늘어나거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때 한 번 더 E 떨어져 있죠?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5번 줄, 또 4번, 3번, 소리를 딱 잡아 주셔야 돼요. 2번 좀 떨어져 있죠? 1번 좀 떨어져 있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기타 튜닝은 다 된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걸 꼭 꺼 주셔야 돼요. 요즘 좋은 튜닝기는 그냥 저절로 꺼지지만 안 꺼놓으면 하루 만에 방전이 되기 때문에 전원을 꼭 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튜닝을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뭐냐면, 요거는 이제 요 밑에 버튼이 있거든요. 전원 버튼이 있고 뭔가 버튼이 있어요. 그러면 이 여러 가지 옵션적인 면도 있고 어떤 거는 이런 것도 있어요. 뭐 440Hz냐 439Hz냐 뭐 이렇게 헤르츠를 선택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튜닝기마다 좀 달라요. 그래서 내가 이제 어떤 튜닝기를 샀는지를 보면은 뭐 어떤 게 보면 이렇게 한 번 누르면 G가 나오고 한 번 누르면 V가 나오고 한 번 누르면 B가 나와요. 한 번 누르면 C가 나오기도 하고, 그 용어는 뭐냐면 C는 chromatic scale이라고 해서 이 모든 음, 즉 E, A, D, G, B 뿐만 아니라 이 C, C sharp, D, D sharp 이렇게 해서 모든 음을 나타내는 걸 chromatic으로 표기가 돼서 한 번 누르면 또 누르면 G가 나와요. G는 기타죠. 그래서 기타에 맞게끔 그 알파벳이 나오고요. 그 다음 B는 베이스 기타, 예, 6543번 줄, E, A, D, G. 그리고 우쿨렐라도 있고요. U가 나오는 우쿨렐라. 그 다음에 뭐 다른 것들이 있는데 우리는 G 아니면 C를 선택하셔갖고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건전지 가는 거는 대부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거 고장이 났다고 생각하지 말고 요런 식의 모양의 건전지가 대부분 들어가거든요. 뭐 마트에 가면 1,000원도 안 하니까 요거를 이제 건전지가 다 떨어졌을 때는 새로 갈아 주시면 돼요.
그리고 특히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이 집게 부분이 잘 부러져요. 그래서 기타를 이렇게 찝은 상태에서 계속 내버려 두면 이 찝는 부분이 헐거워지거나 충격을 받으면 부러지기 때문에 튜닝을 다 한다면 항상 빼고 놔두시는 것이 정석입니다. 끼워놨다가 누군가 툭 치면 여기가 툭 쉽게 부러지거든요. 그러면 비싼 튜닝기 10만원짜리도 그냥 한순간에 돈이 날아가는 거니까 예민한 그 기계니까 관리하실 때 조금은 주의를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초보자들에게 좀 도움이 되는 내용, 튜닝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요런 기초적인 내용부터 이제 제가 조금씩 계속 강의를 하고 있고, 이런 스케일이라든지 그 오프리 주법 있잖아요. 이런 거는 제 책이 강의가 있거든요. 그런 이제 강의 교본을 보고 처음부터 하실 분들은 저에게 요청을 주시면 그 강의 책자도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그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제가 공부하려고 사실은 만든 프린트물이기 때문에 그걸 이제 정성스럽게 만들어서 저 혼자 보려고 했지만 저 혼자 실력 늘어서 뭐합니까? 다 같이 실력 느는 게 좋죠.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만 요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